고성희가 웃으면서 내민 봉투 하나, 그 안에 든 건 돈이 아니라 사람 한 명 인생을 접어버릴 만큼의 협박이었는데요. 그날 밤 서울 한복판의 조용한 프라이빗 룸에서 이수빈은 고성희를 처음 마주했습니다. 스물넷, 패션 크리에이터로 이름을 알렸고 요즘은 라이브 방송으로 대중의 반응을 읽는 감각이 날카로운 사람이었죠. 고성희는 늘 그랬듯 우아한 목소리로 인사를 건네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테이블 위에 두툼한 서류 봉투를 툭 내려놓았는데요. 봉투가 떨어지는 소리 하나로도 이 자리가 대화가 아니라 통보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고성희는 찻잔을 들고 미소를 띄었지만 눈동자에는 온기가 없었습니다. 수빈 씨, 요즘 이 지역 대표랑 가깝다면서요. 그 이름이 나오자 수빈의 눈썹이 아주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이 지역은 서른셋, 비혼주의를 고집하면서도 누구보다 바쁘게 회사를 키운 사람이었고 수빈에게는 그냥 아는 오빠가 아니었습니다. 가족처럼 곁을 지켜준 사람이었거든요. 무엇보다도 지역 곁엔 오래전부터 마음을 숨기고 있는 사람이 있었죠. 카페 매니저이자 인테리어 디자이너인 지은호였습니다. 은호는 늘 웃는 얼굴이었지만 지역 앞에서만은 한 번씩 숨을 길게 삼키는 버릇이 있었고요. 고성희는 천천히 아주 정확하게 수빈의 약한 곳을 찔렀습니다. 이 지역 대표 회사요. 투자줄 하나만 막히면 생각보다 쉽게 무너져요. 내가 누구랑 연결돼 있는지 수빈 씨도 알잖아. 그리고는 더 낮게 덧붙였는데요. 성재가 불편해해요. 내가 은호랑 어울리는 것도 지역이랑 가까운 것도. 여기서 수빈은 속으로 한 번 더 놀랐습니다. 고성희 입에서 나온 성재는 박성재였으니까요. 서른셋, 본부장, 그리고 이 지역의 절친. 겉으로는 신사처럼 굴지만 지은호를 좋아한다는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 남자. 고성희는 그 박성재의 집안, 즉 박진석 회장의 집안에 들어가 권력을 움켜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박진석의 재혼 아내였고 자신의 딸 박영나를 위해서라면 체면이든 법이든 다 접을 준비가 된 사람이었죠. 수빈은 봉투를 열어보지 않아도 알았습니다. 돈이든 계약이든 결국 입막음일 테니까요. 그래서 아예 확인도 안 하고 봉투를 집어들었습니다.
고성희는 그걸 보고 입꼬리를 올리며 말했는데요. 현명하네. 너도 살고 내 오빠도 살고. 그 순간 수빈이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리고 고성희가 가장 싫어할 방식으로 행동했죠. 수빈은 봉투를 고성희 앞에 그대로 밀어놓지 않았습니다. 고성희가 아끼는 명품 가방을 가리키며 아주 담담하게 말했는데요. 이걸 여기 넣어두세요. 그리고 변호사부터 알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뭐? 저한테 돈을 준 순간 사모님은 이미 실수한 거예요. 이런 건 보통 나중에 법정에서 더 비싸게 돌아오거든요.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고성희는 돈으로 사람을 다루는데 익숙했는데요. 돈이 통하지 않는 얼굴을 처음 본 것처럼 잠깐 멍해졌습니다. 수빈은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모님, 사람을 겁주려면 약점부터 숨기셨어야죠. 수빈이 자리를 뜨자마자 다리가 풀렸습니다. 밖으로 나와 숨을 고르는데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손끝이 차가웠죠. 내가 지금 뭘 한 거지 싶다가도 머릿속은 또렷했습니다. 이 지역을 건드렸고 지은호까지 흔들어 놓을 판을 깔았고 박성재까지 이용하려는 사람이 고성희라는 걸 확인했으니까요. 그때였습니다. 수빈의 시야에 이상한 장면이 들어왔습니다. 늘 수행비서와 기사, 경호가 따라붙던 고성희가 그날은 혼자였습니다. 얼굴을 가릴 정도로 선글라스를 깊게 쓰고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택시를 잡아탔습니다. 자기 차를 놔두고 택시라니요. 남들에게 들키면 곤란한 곳으로 간다는 뜻이었습니다. 수빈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마침 근처에 있던 빈 택시에 올라타 운전기사에게 낮게 말했는데요. 앞차 따라가 주세요. 제발 놓치면 안 돼요. 택시는 한참을 달려 청하병원 근처에서 멈췄습니다. 그런데 고성희는 사람들이 붐비는 본관이 아니라 보안이 유난히 엄격한 브이아이피 동선 쪽으로 사라졌습니다. 수빈은 모자를 눌러쓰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따라붙었습니다. 문제는 브이아이피 구역이 사람의 얼굴로 통과되는 곳이 아니라는 거였죠. 카드키, 명단, 확인 다 막혀 있었습니다. 여기서 수빈의 성격이 드러났습니다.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수빈은 청소 카트가 들어가는 순간을 노려 화물 엘리베이터에 몸을 숨겼고 올라가는 내내 손바닥에 땀이 흥건했습니다. 이게 들키면 끝이다 싶은데도 마음 한쪽에서 더 큰 불길이 올라왔습니다. 고성희가 무엇을 숨기는지 알아내면 이 지역을 지킬 수 있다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브이아이피층 복도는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그 고요 속에서 들려오는 건 고성희의 구두소리뿐이었죠. 고성희는 간호 데스크가 비어있는 틈을 타 문패도 없는 구석 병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문이 완전히 닫히지 않았습니다. 아주 작은 틈, 손가락 한마디 정도였는데요. 그 틈으로 낮고 날카로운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수빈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병실 안에서 고성희가 누군가에게 말하고 있었는데요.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야. 내가 일어나야 영나가 움직여. 내가 여기까지 만들었으면 너도 값을 해야지. 다른 목소리가 힘없이 답했습니다. 어머니, 제발 그만하세요. 그날처럼 또 저를 이용하실 거예요? 그날? 수빈은 숨을 삼켰습니다. 그리고 고성희의 다음 말이 수빈의 머리를 하얗게 만들었습니다. 비 오는 날 내가 얼마나 계산해서 울었는지 알아? 그 사람 박진석 회장 감동에 약해. 내가 아이를 불쌍하게 보이게만 만들면 차를 세우더라고. 그때 그 선택 하나로 내가 여기까지 온 거야. 수빈은 그 자리에서 몸이 굳었습니다. 고성희가 모성애로 포장해온 이십오 년 전 만남이 사실은 철저히 설계된 연기였다는 고백이었으니까요. 더 끔찍한 건 그 연기의 재료가 아이였다는 점이었죠. 수빈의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이 떨림은 두려움만이 아니라 분노였습니다. 수빈은 조용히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단순 녹음이 아니었습니다. 방송을 오래 해온 사람답게 소리를 최대한 또렷하게 담는 설정을 이미 손에 익혀뒀거든요. 수빈은 화면을 확인하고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병실 안에서 들려온 말들이 하나하나 수빈의 폰 안에 저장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고성희가 마지막으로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성재 아니 박성재. 그 애는 순해서 다루기 쉬워. 하지만 이 지역은 고집이 세지. 그래서 지역부터 꺾어야 해. 은호는 그 옆에서 흔들리게 만들고. 수빈은 순간 눈을 크게 떴습니다. 고성희가 단순히 지방 권력만 지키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 지역 지은호 박성재의 관계까지 계산해서 흔들고 있었습니다.
이건 가정사가 아니라 사람 인생을 망가뜨리는 판이었죠. 인기척이 났습니다. 수빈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비상구 계단으로 빠졌습니다. 숨이 차고 다리가 풀리는데도 머릿속은 이상할 정도로 맑았습니다. 이걸 누구에게 먼저 들려줘야 하지? 답은 하나였습니다. 박성재가 아니라 박진석 회장이 먼저 들어야 했습니다. 고성희의 진짜 얼굴을 가장 오랫동안 믿어온 사람이니까요. 그날 밤 수빈은 이지환을 불렀습니다. 이지환, 서른, 이 지역의 동생이자 경호원. 말이 많지 않지만 위험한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사람이었죠. 수빈은 이지환에게 짧게 말했습니다. 내가 오늘 본 거 나 혼자 못 막아. 오빠 지역 오빠도 지켜야 하고. 이지환은 질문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요. 대신 무리하지 말아요. 수빈은 지은호에게도 연락하려다가 멈췄습니다. 은호는 이미 너무 많은 감정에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이 지역을 좋아하는 마음, 박성재의 시선이 부담스러운 마음, 그리고 엄마 정순이와 동생 지강호까지 챙겨야 하는 현실. 수빈은 은호까지 끌어들이면 고성희가 그 약한 틈을 더 잔인하게 파고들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대신 수빈은 박성재를 불렀습니다. 성재는 처음엔 믿지 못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려는 순간 수빈이 폰을 내려놓고 조용히 재생을 눌렀습니다. 병실에서 들리던 고성희의 목소리가 거실을 가득 채웠고 성재의 얼굴에서 피가 빠졌습니다. 성재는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낮게 이를 악물듯 말했는데요. 이거 아버지께 들려드려야 해. 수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근데 그냥 들려드리면요. 사모님은 오해로 덮어요. 늘 그랬잖아요. 성재는 눈을 감았다가 떴습니다. 온화하던 눈빛이 싸늘해졌습니다. 그럼 도망 못 가게 잡아야지. 그들이 만든 계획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고성희가 가장 약해지는 순간은 언제냐. 남들 앞에서 완벽한 사모님 얼굴을 유지해야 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장소는 박진석의 저택, 이유는 가족 저녁이라는 명목이었죠. 성재는 박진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꼭 일찍 들어오세요. 어머니도 함께 드릴 말씀이 있어요. 박진석은 아들의 목소리에 이상함을 느꼈지만 그래 한마디로 답했습니다. 저녁, 저택은 조용했습니다. 고성희는 소파에 앉아 잡지를 넘기고 있었고 그 표정은 늘처럼 평온했습니다.
자신이 들킬 거라고는 한 번도 상상하지 못한 얼굴이었죠. 성재와 수빈은 먼저 도착해 박진석을 서재로 모셨습니다. 성재는 문을 아주 조금만 열어두고 말했습니다. 아버지, 무슨 소리가 들려도 제가 열기 전까지 절대 나오지 마세요. 박진석은 잠깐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부터 되돌릴 수 없는 길이 열렸습니다. 수빈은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자신의 핸드폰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화면은 꺼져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라이브 방송이 시작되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죠. 수빈은 고성희를 보며 최대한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사모님, 오늘은 돈 얘기 말고 진짜 얘기 좀 해요. 고성희는 비웃듯 웃었습니다. 너 같은 애랑 내가 무슨 진짜 얘기를 해? 수빈은 숨을 한번 고르고 한 문장으로 던졌습니다. 청하병원 브이아이피층, 문패 없는 병실. 거기 다녀왔어요. 고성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정말로 아주 짧은 순간 가면이 벗겨졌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웃음을 다시 붙였습니다. 헛소리도 정도가 있지. 수빈은 그 웃음을 기다렸다는 듯 정확히 찔렀습니다. 이십오 년 전 비 오는 날 아이를 불쌍하게 보이게 만들었다고 하셨죠. 회장님 차 세우게 하려고요. 그 말이 떨어지자 고성희의 숨이 끊겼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수빈은 테이블 아래에서 방송 시작 버튼을 눌렀습니다. 수빈은 일부러 목소리를 또렷하게 키웠습니다. 서재에 있는 박진석에게도 화면 너머로 들어온 시청자들에게도 정확히 꽂히도록요. 고성희는 결국 폭발했습니다. 닥쳐. 너 같은 게 뭘 안다고. 그러면 사모님 입으로 말해보세요. 그날이 연기였는지 아니었는지. 그래, 연기였어. 그게 뭐. 고성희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른 채 쏟아냈습니다. 가난이 싫었다. 그 사람을 잡아야 했다. 그래서 울었다. 그래서 아이를 이용했다. 듣는 사람의 속이 뒤집히는 말들이었죠. 서재 안에 박진석은 손으로 입을 막았고 어깨가 떨렸습니다. 믿음이 무너지는 소리는 크게 울리지 않는데도 사람을 찢어놓더라고요. 그리고 마침내 서재 문이 열렸습니다. 박진석이 거실로 걸어 나왔습니다. 얼굴은 하얗게 질렸고 눈에는 분노보다 더 깊은 감정이 고여 있었습니다.
배신감, 허무함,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혐오 같은 것들이요. 박진석이 낮게 말했습니다. 당신 그게 전부 연기였어? 고성희는 그제야 현실을 봤습니다. 그녀는 급하게 표정을 바꿨습니다. 늘 하던 그 가련한 얼굴로요. 여보, 오해야. 애가 말을. 그만. 박진석의 목소리는 고함이 아니라 오히려 더 무서운 낮은 선이었습니다. 내 집에서 나가. 오늘 당장. 고성희는 무너졌습니다. 아니, 무너지기 싫어서 악을 썼습니다. 박진석의 옷자락을 잡으려 했고 성재에게 매달리려 했습니다. 성재야, 엄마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성재는 한 발 앞으로 나서서 차갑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계실 때만 엄마였잖아요. 이제 그만하세요. 보기 힘들어요. 수빈은 그제야 핸드폰을 들어 화면을 고성희에게 보여줬습니다. 채팅창은 폭발하고 있었고 시청자 수는 계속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수빈은 담담하게 말했는데요. 사모님이 늘 무서워하던 사람들 시선이요. 지금 여기 다 모였네요. 현관문이 열렸고 고성희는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저택을 울렸습니다. 그 순간 거실은 고요했는데요. 그 고요 속에서 박진석은 소파에 주저앉아 처음으로 내가 뭘 믿고 살았나 하는 얼굴로 울었습니다. 수빈은 방송을 종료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강한 척했지만 사실은 무서웠습니다. 그때 이지환이 조용히 수빈의 옆에 섰고 성재는 박진석의 어깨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수빈은 속으로 생각했죠. 끝났다라고요. 그런데요, 진짜 이야기는 그 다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고성희는 저택에서 쫓겨나던 순간에도 이상하리만큼 어딘가 확신한 눈빛을 잠깐 보였거든요. 마치 너희가 이겼다고 착각하지 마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고성희에게 남은 마지막 패가 뭘까요? 박영나를 위해 숨겨둔 계약서일까요? 박진석의 약점을 담은 서류일까요? 아니면 이 지역을 겨냥한 더 더러운 함정일까요? 그리고 지은호는 이 폭풍 속에서 끝까지 이 지역 곁을 지킬 수 있을까요? 박성재의 마음은 또 어디로 기울어 버릴까요? 고성희가 문 밖에서 미소를 지었던 이유, 그게 다음 전개의 핵심이 됩니다.